해로티비입니다. 네, 이렇게 깜깜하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뭐야. 불 켜졌는데요? 그리고 오늘 뭐 할 거면, 어. 아, 예전에 본 카피바라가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작아졌어요. 카피바라, 나는 약한 카피. 얘가 이렇게 작아졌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커져라. 야! 뭐야? 이렇게 커졌는데요? 이거 너무 무거워요. 안녕. 너무 커졌어요. 다시, 다시 해볼까요? 잠깐만요. 다시. 작아져라. 야! 야! 어머. 뭐야? 뭐야, 이게? 더 불 켜볼까요? 야! 너무 밝은 아침으로 된 것 같아요. 아침 같아요, 아침. 진짜 아침 아니에요? 진짜 아침 같아요.
아니, 엄마가 점점 세졌어. 봐봐, 봐봐.
그러니까 얘를 다시 이, 다시 공개를 하겠습니다. N 또 있습니다. 해로티비에 공개를 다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있고 뽀기랑 친척이에요. 오케이, 이건 알, 아시죠? 제 이름은 서준, 알죠? 간단한 거고, 잠깐만요. 팡팡치아님 이거 해준 사람은 팡팡치아님 이거 이거 뭐였지? 이거 만드시는 사람은 바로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잠깐만요. 자리를 옮겨, 네, 자리를 옮겨봤습니다. 이제 불을 꺼보겠습니다. 더 꺼볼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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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껐습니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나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양 떠주고 누나 깨웠지?
네, 잠깐만 뒤에 해보세요. 잠깐만요, 잠깐. 아, 깜짝이야. 다시 편하게. 아, 너무, 너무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유튜브 찍어. 오늘은 팡팡채님이 그리고 또 우리 누나예요. 간단한 설명해주고 오늘은 해로티비를 봐볼 거예요. 그리고 그 잠깐만요. 아이고, 해로티비를 봐볼게요. 계속 아이 이렇게 아이 그만해. 아이고, 여기 해로티비 있죠? 구독, 아이고 너무 빛이 나가지고 해로티비 알려 구독 해주세요. 티비를 봐.
<laughs> 이게 뭐야?
왜? 그러면 다른 거 봐볼까요?
좋아요도 딱 한 번.
또 여기 이렇게 하고 또 봐주세요. 그냥 제 상자하고 그만해 팡팡채야. 이름은 채야.
나나나나나.
아, 너무 손이 아파가지고 그만 좀 둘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니 좀 줘.
내가 해줄게.
영상 때문에 얼굴 공개할까?
얼굴까지 했어.
그만하세요. 별뻥이야. 이거 안 키고 있어. 봐봐.
진짜네.
응? 봐봐, 안 키고 있잖아.
끼고 있잖아.
안 키고 있어.
나 아까 빨간 색깔.
저기 들켰쥬, 어쭈, 오쭈. 또 이 이 핸드폰은 태블릿입니다. 태블릿, 태블릿. 이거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럼 안녕. 애칭을 만들어야지. 애칭은 해바라기입니다. 안녕. 아, 안 끄고 나왔다. 아이고. 안녕.
박시은 남편이지?